네, 근로시간단축 시행 이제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무래도 이 근로시간단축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큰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오늘 유재원 변호사 모시고 이 근로시간단축 관련된 얘기 좀 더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어, 근로시간단축 이제 불과 다음 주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어, 어제도 그렇고 계속해서 어, 보면은 일단 김동연 부총리가 특별 연장 근로 근무제 이거를 이제 시행을 하겠다. 특히 이제 아이씨티 업종, 정보통신 업종에 적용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어제는 또 고용노동부에서 이 근로시간 유연근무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방안 등을 담은 그런 가이드라인도 내놓기도 했습니다. 뭔가 좀 재계의 어떤 그런 좀 뭐 연기 요청 이런 것도 받아들여지기도 했습니다만 좀 분위기가 불과 지난주 하고도 좀 한 일주일 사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도 시행을 지금 앞둔 상황에서 어떤 뭐 이제 새는 한쪽 날개로 날 수 없다는 거고, 결국은 이, 이제까지의 어떤 합종론, 그 노동계를 저변까지 긁는 합종론이 있었다면 기존에는 이, 이제부터는 연횡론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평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앞으로 그 아이씨티 업종에 대해서는 또 특별히 아마 근로시간을 조금 고려해 볼 바-, 부분이 있다라고 표현한 부분은 지금 네.
이 정보통신업종을 김동연 부총리가 그렇게 뭐 명시적으로 얘기한 이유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정보통신 업무는 기본적으로 서버라든가 우리나라가 사 차 산업혁명으로 가는 주도적 산업 중에 하나에, 하나에 해당하고, 또 하나는 우리나라의 지금 모든 어떤 사회적 인프라나 체계가 정보통신 산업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비상 상황이라든가 대비해야 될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불가피하게 근로시간을 좀 늘려놔야 된다는 그런 위기책을 미리 좀 제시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네. 음. 선제적으로 그걸 좀 반영을 한 거다.
네네.
근데 어, 김동연 부총리가 아이씨티 쪽을 명시적으로 하면서 특별 연장 근무를 허용하도록 하겠다. 이 얘기가 나오자마자 어, 대표적인 아이씨티 업체죠. 네이버 노조에서 어, 반발을 하면서 어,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제 퇴색될 수 있다. 근로자 측의 취지가 뭐 이런 얘기도 좀 했었고요. 어, 고용을 늘리지 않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게 하나의 그 들불 효과처럼 이 업종 외에도 지금 금융업, 이번에 특례업종에 제외 그 됐던 금융업이나 우편업 이런 부분까지도 확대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특히 우려를 하고 있고요.
예. 네.
네이버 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주노총 화섬지회 소속인데, 아, 화섬노조 소속인데 화섬노조 쪽에서는 명시적으로 이 부분은 근로시간 단축의 어떤 그 취지를 몰각하는 이런 어떤 시도라고 볼 수 있다. 특히나 그 재계가 최근에 그 노무자문이나 인사노무자문을 많이 받고 있는데 아마 기존에 있는 제도 중에서 근로시간 단축의 피해를 내지는 그런 손해, 손실을 가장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 지금 여러 가지 유연근무제라는 부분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동화된 것 아니냐 그런 의혹을 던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궁금한 부분은 이 부분이거든요. 반발할 수 있는 충분히 여지가 있긴 한데 그 노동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직원을 채용하는 부분, 그러니까 직원을 늘려서 늘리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제도가 시행되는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거든요. 여기서 어, 이 직원 채용을 늘려야 된다라고 이 노조가 얘기를 한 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용 유연성이 부족하다 이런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뭐 당연히 논란이 좀 있지만 아, 신규 직원을 채용하고 또 트레이닝을 시켜서 현장 현업에 투입시키는 데 드는 비용과 어, 실제로 이분들, 그러니까 기존에 근무하던 분들을 연장 근로를 시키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비교하다 보면은 사업자는 후자를 선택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이번에 큰 변화는 무한근로제의 폐지다. 예, 오십이 시간 단축이라는 것은 무한근로제의 폐지가 되었고 그런 면에서 지금 사업주로서는 어떤 그런 선택을 지금 하, 하고자 하는 욕심은 지금 여전히 남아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사전에 차단하겠다. 사실은 근로시간 단축을 정부가 추진한 이유 중에 하나가 추가 고용을 좀 기업들이 해라라는 그런 취지도 있었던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 복심은 당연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아까 같은 그런 위험 부담, 신규 채용의 그런 어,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담 그리고 인력 관리의 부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아, 경제학적으로 볼 때도 아마 지체 효과는 분명히 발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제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고용노동부가 유연 근로자와 관련된 방안들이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거를 좀 어떻게 활용하길 바란다라는 내용을 담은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는데요. 일단 그 가이드라인에 나왔던 유연 근로제 몇 가지 방안들이 있습니다. 그 방안을 잠깐 우리 시청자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소개를 좀 해드리고 어, 내용을 좀 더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유연 근로제 어, 방식 중에 하나가 탄력근로제입니다. 탄력근로제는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들어보신 그런 내용일 텐데요. 내용을 좀 보여주시죠. 어, 일이 많을 때는 근로시간을 늘리고 어, 그 다른 시기에, 그러니까 그 일이 많을 때가 지난 다른 시기에 근로시간을 이제 많이 했던 것만큼 줄여서 이제 전체 근로시간을 이제 맞추는 이게 이제 탄력 근로제인데, 어, 이 주나 현재 삼 개월 이내에서 횟수 제한 없이 실시한다. 이게 이제 탄력 근로제의 이제 핵심 내용이 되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선택적 근로시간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총 근로시간에서 업무의 시작과 종료, 또 하루의 근로시간을 근로자가 자율 결정하는 방식인데, 지금 뭐 사료를 잠깐 드러났습니다만 보통 요즘 우리가 뭐 여덟 시나 아홉 시 출근하는 건데 출근 시간을 뭐 열 시나 열한 시로 이렇게 뒤로 더 늦추고 대신 퇴근 시간도 뒤로 늦추는 이런 방식이니까 이 선택적 근로시간제도 사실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주 뭐 이게 낯설거나 새삼스러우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 제도 한번 또 보시죠. 이게 아마 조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낯서실 것 같은데요. 간주 근로시간제. 이 앞에는 사업장 밖이라는 이제 전제가 붙습니다. 출장 때문에 근로시간의 전부나 일부를 사업장 밖에서 일을 할 경우 실제 근로시간을 계산하기 어려운 경우에 해당이 되는 건데, 이거는 조금 우리 변호사님께 설명을 좀 해주시죠.
어, 간주근로시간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영업사원 직군 그리고 우리가 에이에스, 그 방문기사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금방 앵커님 얘기하신 것처럼 어, 출장이나 외근으로이기 때문에 근로시간을 정확하게 체크하기 어렵습니다.
네. 예, 예. 음.
그렇다면 이런 분들이 어떤 몇 시간을 근무했다, 또 내지는 단속적으로 내지는 중간에 일을 하다가 또 다른 일도 봤다가 다시 일을 투입되고 또 면담을 한다거나 또 찾아간다는 이런 시간들을 토탈을 간주해서 여덟 시간으로 어느 정도 본다, 이런 의미로 좀 쓰이고 있습니다.
음. 좀 이건 좀 상당히 좀 유연하게 좀, 어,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 그런 부분들이겠군요.
네.
자, 하나 더 남았습니다. 하나 마지막 그 방식 한번 볼까요? 재량 근로제인데 이 재량 근로제는 사실은 어, 근로시가, 근로기준법에 이미 있었던 거고 삼성전자가 이 재량 근로제를 도입한다고 그래서 사실은 회자가 많이 됐던 그런 방식인데 어, 내용을 뭐 보시는 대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업무 성격상 근로자의 재량에 맡길 필요가 있을 경우에 노사 합의로 정한 시간을 근로시간으로 인정하는 제도. 대표적인 게 이제 저희가 일하고 있는 이 방송 분야, 그다음에 이제 뭐 알앤디, 연구 뭐 이런 개발 분야 이쪽에 이제 해당이 된다고 그러는데요. 이 재량 근로제 같은 경우는 결국은 어, 근무 시간을 명확하게 측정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에 해당된다고 보면 됩니까?
그렇습니다. 뭐 사고나 연구나 개발, 착안 이런 것들이 필요한 업무는 실제로 페이퍼를 쓰거나 무슨 물, 물건을 만들거나 하는 그 전 단계 부분도 근로로 볼 수는 있는 거거든요.
네.
하지만 그건 근로시간이다 아니다가 굉장히 모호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 근로의 어떤 시작과 끝, 그리고 어떤 그 자기가 집중해서 근로하는 시간과 아닌 시간을 재량에 좀 맡겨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변호사 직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로펌이라고 하는 곳도 이미 재량 근로제를 시행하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근로시간이 상당히 지금 과도하게, 저 아는 분 같은 경우에도 뭐 주 팔십 시간을 찍는 로펌에 지금 변호사들도 있지만 이런 분들에 대해서 바, 과연 바로 근로시간 단축이 적용되겠느냐, 여기에 대해서 좀 논란이 아직도 있습니다.
지금 재량 근로제를 어, 대, 어, 변호사님이 계신 로펌에서는 이미 시행을 하고 계시다고 그러는데 간단하게 어떻게 지금 그 회사에서는 어떻게 운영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저희는 기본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nine to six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다만 그 법률 그 종사의 계에서는 보통 어, 그 자기의 근로시간 부분이 어, 재량에 맡겨져 있다 보니까 뭐 열 시에 출근했다가 뭐 밤 열한 시에 퇴근하거나 아니면 토요일도 출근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총 토탈의 시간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어렵고, 아, 주 몇 시간을 그냥 근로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하나의 사업장 안에서의 간주시간제다, 그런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음,
다만 앞으로 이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 단축이 된 상황에서 이 재량 근로제는 근로시간을 이제 무제한으로 늘리는 좀 그런 수단으로 좀 악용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네. 그 얘기는 잠시 후에 제가 다시 좀 여쭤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 지금 변호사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 변호사라는 직업뿐만이 아니라 사실 공무원들 같은 경우도 좀 그렇고요. 어, 뭐 경찰이나 이런 경우도 좀 그렇고요. 뭐 말씀 나온 김에 이런 그 뭐 어떤 직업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근무 시간이라는 게 사실 좀 일반적인 근무 시간, 회사원들의 근무 시간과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개념이. 이런 업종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떤 식으로 이 근로시간 단축과 관련해서 뭐 예외 업종으로 적용이 됐다든가 아니면은 그냥 근로시간 단축이 엄격하게 적용되다든가 아, 그렇게 지금 결정이 된 게 있습니까?
아, 모든 수혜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생산직 근로자 그리고 어, 대기업 노조와 같은 또 사무직 근로자의 일단 우선 적용으로 다 적용이 되고요. 예전에 주 사십사 시간을 사십 시간을 줄일 때도 그렇게 했었고 지금 공직에 있는 분들은 근로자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 적용이 당연히 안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공무원들은 해당 사항이 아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더더군다나 지금 경찰이나 소방 같은 부분도 분명히 언급했지만 그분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그 근로시간이 길고 좀 열악하다고 하는 부분은 이미 자성을 하고 있고 이것은 앞으로 선진 공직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분명히 민간의 이런 추이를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필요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도 새삼스럽게 깨달았습니다만 공직자들은 근로자로 보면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근로자 단축제 해당이 안 된다는 말씀 좀 배웠고요.
예.
지금 앞에 저희가 유연근로제와 관련돼서 네 가지 방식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각 방식에 적절한 그 산업군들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좀 한번 말씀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첫 번째 선, 어, 탄력 근로제로 좀 씨지를 좀 돌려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자, 탄력 근로제 이제 뭐 곧 나오겠습니다만 탄력 근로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어느 업종이 특정하게 뭐 이렇게 부합하는 적합한 그런 업종이 이렇게 지목될 수 있을까요?
흔히 이 부분은 뭐 소나기 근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까 이, 방, 이 방송 뉴스에서는 뭐 빙과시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얘기를 했고 뭐 에어컨 제조라든가 이런 것도 얘기했지만 흔히 우리가 뭐 연말에 같은 때 뭐 화투나 달력 같은 그런 공장을 제조업을 생각한다면 아, 한동안에 그 근로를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어느 주간에는 아, 좀 많이 쉬어라 라고 하면 그래서 양쪽의 평균을 맞추면 이 주간의 평균을 맞추면 아, 주 사십 시간 정도는 근무한 것으로 본다라는 식으로 노사의 합의가 정리가 되게 되는 거죠.
아, 그렇죠. 음, 특히 계절적인 어떤 그런 변동이 큰 업종들이 대표적인 탄력 근무제 적용되기 쉬운 업종이라고 보면 되겠군요.
예, 특히 그렇습니다. 네.
다음 볼까요? 자, 다음에 선택적 근로시간제인데 이것도 특정 업종을 좀, 좀 이렇게 개념을 좀 잡아볼 수 있을까요?
아, 뭐 이거는 업종을 사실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요거를 실제로 그 시행했던 대기업이 있고요. 이 부분은 대해서는 뭐 nine to six를 뭐 eight to five로 뭐 이렇게 바꾸기도 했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연구직군이나 개발, 디자이너, 설계 이런 쪽에서는 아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또 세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그, 그 간주시간제 그쪽 부분들 한번 보면은 이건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주로 이제 아무래도 영업직 뭐 이런 쪽에 해당된다고 보셨죠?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량근로제. 뭐 저 밑에 이제 씨지에도 내용이 있습니다만 저희 같은 이런 방송 쪽이라든가 알앤디 쪽 이런 쪽에서 이 재량근로제를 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일단 얘기는 하는데 이 재량근로제가 근로기준법에 원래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좀 하고 있는 데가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재량근로제는 재량근로제를 하고 있다 이런 부분 표현보다도 결국은 근로시간의 어떤 그 현행의 틀에 약간은 벗어나 있는 직종이다.
음,
이런 느낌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음.
흔히 이번에 그 근로시간 단축 개혁에서 근로시간 특례 업종을 이십육 개에서 다섯, 다섯 개로 줄이는 대단한 개혁을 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손을 안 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랬죠. 예.
더더군다나 지금 다음 달에 노동부에서 발표할 포괄임금제에 대한 가이드라인도 지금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 재량근로와 포괄임금제가 만나게 되면 또 가공할 또 이 근로시간을 늘리거나 많이 할 수 있는 또 여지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도 경각심을 좀 가지고 아마 이 재량근로가 그냥 재량적으로 하는 근로가 아니다라는 부분은 좀 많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유연근로제가 시행이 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는 거 아닙니까? 노사 간의 협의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뭐 취업규칙에 넣어야 된다거나 아니면 근로자 대표와의 뭐 합의라든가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이 요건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변호사님이 지적을 했던 대로 어, 이렇게 유연근로제가 있지만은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노자가, 노, 노조가 뭐 이렇게 히, 힘이 있고 노조가 있는 그런 대기업이나 이런 뭐 중소기업 같은 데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노사 간의 협의에서 어느 정도 어, 근로자들이 일방적으로 피해를 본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제어가 될 수 있겠지만은 노, 노조가 없는 기업들도 상당히 좀 많고요. 또 아예 뭐 영세한 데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그럴 거고요. 그러니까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어, 회사가, 그러니까 업체가 의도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악용할 수 있는 여지에 대해서 지금 노동계도 좀 반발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좀 얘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실제로 오기 전에 제가 두 가지 판례, 지방법원 판례를 찾아봤는데요. 그 미지급 임금에 대한 어떤 지방법원의 판례이지만 내용을 보니까 어, 탄력적 근로시간제를 도입했는지 여부, 그리고 뭐, 어, 포괄임금제를 도입했는지 여부가 쟁점이 됐습니다.
네.
그건 무슨 소리냐면, 어, 근로시간 부분은 뭐 예전 제도에 따르면 육십팔 시간으로 하지만 초과근로에 대해서는 초과근로나 연장근로에 수당을 줘야 되는, 연장근로나 야간근로나 휴일근로에 수당을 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피하기 위해서 탄력적 근로제나 이런 유연근로제를 활용해 왔다는 그런 악습이 이제 재판에서 그래 드러나게 되고 그런 부분도 분쟁의 소지는 여전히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재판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그 재판 결과는 당연히 근로자 승소로 되어 있고 다만 포괄임금제에 대해서는 정부나 이런 곳에서 지금 명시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에 판사도 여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주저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포괄임금제는 저희가 아, 다시 이 내용이 조금 더 구체화되고 이제 정부에서 발표하기로 했으니까 그 내용이 나오면 다시 한번 좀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는 이 근로시간 단축이 시행된 이후에 우리 사회에 뭐 나타날 수 있는 변화, 아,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살펴보기로 하죠. 일단 뭐 노동 쪽에 그런 그 소송 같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접해보셨고 기업들을 많이 만나보셨으니까 이 근로시간 단축 제도가 시행이 되면은 글쎄요, 어떤 변화가 일단 가장 먼저 예상이 되시나요?
어, 근로자로서는 기존의 연봉을 좀 고수하겠다라는 입장, 그리고 어, 근로시간은 확실히 그 제도에 따라서 줄어들고자 하는, 그러니까 줄여서 자기가 덜 근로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는 굉장히 팽배해 있고요.
다만 이제 사업주의 입장에서는 책임 근로제라든가 다라, 다양한 어떤 근로제 부분을 제시하면서 고효율을 좀 제시, 주장하는 그런 쪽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얘기는 결국은 어, 현재 우리나라의 노동생산성이 오이시디 기준에서도 뭐 거의 뭐 최하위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 노동생산성이 지금 같은 낮은 수준으로 해서는 이 근로시간 단축제의 어, 본래 취지가 제대로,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 얘기죠.
네.
살리기 힘들다 이 말씀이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생산량을 노동시간으로 간단하게 나누면은 이제 그 노동 생산성이나 효율성이 나오는데 당연, 당연히 그 근로시간을 줄이게 되면은, 어, 생산성이 높아지는 효과가 나오죠. 하지만 나중에서는 선진사회로 갈수록 이 고효율 그리고 고생산 이런 부분에 대한 압박은 이제 근로자들이 많이 받게 될 것이다.
음, 네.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부에서 원래 이제 칠월 어, 일일부터 물론 대기업들부터 시작이긴 합니다만, 어, 삼백 인 이상 대기업들, 그 기업들 먼저 시작이긴 합니다만 이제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하기로 했다가 아, 불과 며칠 전에 이제 육 개월 정도 이 처벌 같은 이런 부분에서는 유예하겠다, 아, 이렇게 이제 바꿨지 않습니까? 이제 그거는 정부로서도 그만큼 이부 이 근로시간 단축에 대해서 기업들이 상당히 많은 부담을 느끼고 준비가 덜 됐다라고 이제 봐야 될 텐데요. 보완할 점이 있다면 앞으로 육 개월 정도 이 계도 기간 연장이 된 것 동안 보완할 점이 있다면 변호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많겠지만 그중에서 포인트를 한두 군데로 집어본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제도의 시행은 굉장히 반가운 일이고요. 지난번에 그 노사의 그 합의 그리고 환노위에서의 그 법안의 그 과정을 보면 탄력적 근로시간제 부분도 분명히 개정할 여지가 있지만 못했다는 그런 여지를 지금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아마 탄력적 근로시간제를 뭐 사 주 단위, 일 년 단위로 늘리는 그런 욕구가 있을 겁니다.
음. 지금 기업들은 그렇게 일 년까지 늘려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오늘 홍영표 그 민주당 원장총부 같은 경우는 육 개월까지 늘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런 지금 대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된다면 어차피 근로시간이라고 하는 것에, 어, 근로자들을 이제 그 관리하는 수단으로서는 적절하지 않고 직무 그리고 효율, 성과 이런 부분을 제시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임금 체계에 있어서 직무급, 성과급 이런 부분으로 호봉제로부터 대변혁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어, 산업화 시대의 뭐 대표적인 이 연봉 체, 그 급여 체계니 호봉제가 유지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결국 그런 지금 대안으로 가고 있고 우리나라가 그 북유럽이나 그 유럽의 어떤 그런 사회보장제도나 그런 체제를 지금 굉장히 따라가고 또 만약에 이게 굉장히 그 모델로 하고 있지만 그런 부분 지금 보면 효, 효율화에 있어서는 분명히 그 부분도 우리가 감내해야 될, 어, 미래 사회에서를 가기 위한 어떤 진통은 감내해야 될 부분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 육 개월 정도 일단 뭐 처벌을 유예하는 기간이 이게 뭐 이렇게 연장이 되고 했습니다만 여전히 보완할 점들은 상당히 좀 많은 부분이 있고 또 사실 육 개월 뒤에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다 치더라도 상당 기간은 여러 가지 시행착오로 일어나는 게 불가피하다. 일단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군요.
네. 네.
유 변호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